뭐야 뭐야. 오, 나 게리모드. 아! 게리모드 개오랜만에. 아! 아! 씨발, 나 이 정도로 무서울 줄 몰랐지. 미친.
Surprise.
아! 아니, 이거 다이소 키보드라 3개 이상 입력이 안 돼. 스페이스바가 안 눌려. 씨발, 미친. 아, 잠깐. 빨리. 아, 출구 어디야 이거. 씨발.
Peekaboo.
아! 뭐야 여기. 다섯 개 다섯 개 다 입어야지. 뭐야? 뭐야 뭐야 뭐야? 어디야 길 어디야 길 어디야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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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세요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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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! 아, 거기잖아. 미친 땀나. 미친! 제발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안 보고 어딨어? 안 보고 안 보고 안 보고. 아, 길 어dim? 미친. 여기 가는 거 맞지?
안녕하세요.
동산엔 염소들이 많고요. 백룸에는 오분가가 있네요. 와! 야, 뭘 봐? 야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먼 길 오시느라 바쁘셨는데, 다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제발. 다시 돌아가 주시길 바랍니다. 제발. 다시 돌아가 주시길 바랍니다. 제발, 여기는 허락되지 않은. 오지 마세요. 해, 못 들어오지? 못 들어오지? 못 들어오지? 못 들어오지? 못 들어오지? 들어오네! 들어오네! 미친. 뭐야, 여기. 제발, 제발. 길 내가 어떻게든 찾아낸다, 이거. 내가 길 어떻게 찾아낸다. 아니, 당신이 찾아낼 줄은 제가 꿈에도 생각 못했고요. 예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! 야, 나 못하겠어.
성우야, 그럼 나랑 너 오분가 하지 말고 나랑 분가나 하자.
미친 새끼. 꺼져.
찬성해, 난 찬.
제발. 죽어. 저 어디야? 아, 씨발, 땀나. 잠깐만, 여기 뒤에서 갑자기 뒤에서 나오고 하지 않겠지? 제발. 갑자기 나타나는 거 아니지? 어? 오씨. 상상했어. 미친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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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게임을 할 수가 없는데. 이 길 다 왜? 하나님, 하나님, 제발, 제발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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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! 나는 안 돼. 씨발.